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 30절 신약성경 207쪽에 있습니다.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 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그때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그 중에 아가보라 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오 때에 그렇게 되니라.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아멘. 이방인들을 향한 복음의 전파. 앞부분에 고넬료에게 복음이 전해지는 이야기가 나오고, 그리고 11장 1절부터 18절에 베드로가 이방인과 함께 먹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다는 말을 듣고 유대인 기독교인들이 그것을 비난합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하나님이 계시한 사건, 그리고 하나님의 환상 중에 보여준 일들을 제자들과 예루살렘 교인들에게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나서 베드로가 마지막으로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는 일을 우리가 능히 막겠느냐? 하나님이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이 복음을 확장시켜 나가는 일을 제자들이 자기의 습관과 관습과 율법에 어긋났다고 막을 수 있겠느냐 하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19절부터는 본격적으로 이방 지역에 유대인과 이방인들에게 합쳐진 교회가 탄생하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안디옥 교회입니다. 오늘 말씀 그때 19절에 보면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라 그랬습니다. 여기가 예루살렘입니다. 예루살렘인데 예루살렘에서 스데반이 핍박을 받고 순교한 이후에 교인들이 흩어져요. 흩어져서 복음이 계속해서 전파되어 갑니다. 그런데 이곳이 다메섹이라는 곳인데요. 이 다메섹에 기독교인들이 생겼다는 말을 듣고, 이 다메섹에 기독교인이 있다는 말을 듣고 바울이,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다메섹으로 기독교인들을 잡으러 갑니다. 그리고 나서 사울이 여기서 하나님을 만나는 은사 체험을 하고 이곳에서 오래 복음을 전하다가 자기 고향인 다소로 가요. 물론 예루살렘으로 와서 사도들과 교제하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베드로가 여기 예루살렘에서 어디로 가느냐 하면 여기 사마리아라고 표시되어 있어요. 이쪽 사마리아 이쪽 지역에. 이쪽이 사마리아, 이쪽 북부 여기까지 갈릴리 이쪽 지방까지가 사마리아인데 여기 사마리아라는 도시는 여기 있습니다. 사마리아에 빌립이 가서 복음을 전하는다는 이야기를 듣고 베드로가 가요. 베드로가 가서 여기서 이 복음을 듣고 성령 충만하는 것을 보고 시몬이라는 사람이 베드로에게 성령 은혜 받는 거, 성령 세례 받는 걸 돈으로 살려고 하다가 책망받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일로 돌아왔다가 다시 여기가 룻다라는 곳에 가서 환자를 많이 고치고요. 그 다음에 욥바로 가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고넬료는 요 가이사랴라는 곳에서 있다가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청해서 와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베드로가 1차, 2차 전도 여행, 뭐 바울의 전도 이야기처럼 붙이면 그것을 베드로의 1차, 2차 전도 여행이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갑자기 베드로의 행적을 떠나서, 아니 스데반이 순교한 때 교인들이 흩어졌는데 어디로 갔냐라고 그랬어요. 다메섹이. 근데 이제 베니게는 이 다메섹 북쪽입니다. 이 북쪽을 이야기합니다. 이 위쪽에. 그러니까 지금의 시리아, 터키 남부 지방이에요. 그래서 그쪽에 있는 베니게와 구브로, 그리고 시리아의 안디옥, 안디옥이라는 것이 터키에 지금 안디옥이 하나 있고요. 시리아는 어디냐면 이쪽 북쪽 여기에 시리아가 있습니다. 그쪽에 안디옥까지 복음을 전하였다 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지역을 19절과 20절은 그렇게 설명을 하고요. 그러니까 지금의 어디냐면 이 이스라엘 가나안 지도에는 나오지 않는 거고, 저 지중해 연하는 지도로 하면 이스라엘 북쪽 지금의 레바논, 그리고 레바논에 이어지는 곳이 어디냐면 그 터키 남부 쪽입니다. 그 시리아, 터키 이쪽, 레바논, 시리아, 터키 이쪽에 있는 곳이 구브로, 그리고 안디옥, 베니게가 이쪽 지역이에요. 이쪽 지역에 복음을 전하였더라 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복음을 전하러 가다가 맨 처음에는 유대인에게만 전하다가 안디옥에 이르러, 지금 여기 아까 시리아의 안디옥이라고 했습니까? 이스라엘 터키 쪽에 있는 게 아니라 이쪽 남쪽에 있는 그 교회가 상당히 부흥했고 이방인들과 유대인들이 같이 교회를 만들었다. 그럼 그 교회가 어떠냐? 계속해서 보면 21절에 주의 손들이 그들과 21절에 주의 손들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나오더라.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랬습니다. 자, 오늘 복음이 전파되는 과정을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사도들이 간 게 아니에요. 스데반이 순교하고 사도들은 핍박하고 감옥에 가두지 않았어요. 일반인들을 위협해서 일반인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뒀어요. 그러니까 이것이 두려우니까 일반 그리스도인들이 도망간 거예요. 도망갔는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욥바, 가이사랴, 그리고 가이사랴에서 저 다메섹까지, 다메섹에서 이제 더 북쪽으로 가서 지금의 레바논, 시리아, 터키까지 사람들이 가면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런데 그 전에는 유대인들에게만 주로 복음을 전했는데 그 다음에 헬라 사람들, 헬라 말을 하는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다.
근데 이게 꼭 헬라 사람 뭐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뭐 제가 보기에는 그 당시 그쪽은 다 로마의 지배하에 있었고 헬라어를 쓰기 시작했으니까 헬라 사람들이라고 한 것 같아요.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는데 거기에서 복음이 전파되니까 많은 사람들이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그랬습니다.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믿고 돌아왔다 하는 겁니다. 이 말을 헬라어로 하면 εὐαγγελίζομαι τὸν Κύριον Ἰησοῦν καὶ ἐν χειρὶ Κυρίου ἐτί οὐτὸν 그랬습니다. 이것은 주 예수를 선포하자 주님의 손이 그들과 함께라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 번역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주 예수를 선포하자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했다. 오늘 여기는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하며 이게 조금 뒤집어서 해석을 했죠. 그러니까 쉽게 이해하면 복음이 선포되니까 예수님이 그들을 이끌고 손잡고 갔다. 오늘말로 표현하면 그래요. 그러니까 무슨 능력이 나타나요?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돌아왔다. 그래서 교인들이 됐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가 이 소문을 듣고 누구를 보냅니까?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냈다. 그리고 바나바가 안디옥 가서 보니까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로 가서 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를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이 장면이 참 재밌는 거예요. 안디옥에 먼저 핍박을 피해서 간 사람들이 복음을 전했고요. 그리고 거기서 복음을 선포하니까 주님이 역사하고 주님의 손이 함께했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나니까 교인이 늘었어요. 야, 그 교인이 늘었는데 예수 믿는 사람이 늘었는데 우리가 가봐야 될 거 아니냐. 예루살렘께서 바나바를 보냈어요. 바나바를 보냈는데 바나바가 보니까 성령과 믿음이 충만해. 이 사람들 믿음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 바나바를 여기서 그래도 착한 사람이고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었다. 그래서 이것은 바꿔서 얘기하면 바나바가 성령이 충만하고 믿음이 충만하고 착한 사람이니까 이 사람이 복음을 전하니까 교인들이 더 많이 늘어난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머물러 있으면서 그 복음을 계속 바나바가 전해요. 그런데 사람들이 많아져 바울이 저 북쪽 터키에서 그리스로 가는 쪽에 있는 다소가 원래 고향이었거든요. 다소로 가 있었어요. 그 다소로 가 있는 바울을 오늘 바나바가 데리고 와. 왜 그랬을까?
헬라파 유대인이에요. 헬라 말을 잘하는 사람이에요. 헬라 철학을 공부한 사람이에요. 바나바는 유대인이에요. 예루살렘에 속한 히브리 말을 하는 유대인이에요. 이거 구분을 잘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바나바가 목회하는 안디옥교회는 유대인들과 헬라인이 섞여서 이것을 잘 공동으로 해서 일해야, 말이 다르면 여러분 복음이 제대로 전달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사람의 뜻이 전달이 안 되잖아요. 우리에게 제일 복음을 전하고 예수를 전하는데 제일 중요한 건 우리의 말부터 시작돼요. 그런데 말부터 시작되는데 또 하나 그 다음에는 사람들이 뭘 봐요? 우리의 인격을 봐요. 여기 바나바를 보면 착하고 믿음과 성령이 충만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믿음과 성령이 충만하니 바나바를 보고 많은 사람들이 또 모여들으니까 바나바는 머리가 좋고 이것을 하나님의 동역자를 찾았는데 바울을 찾아서 데리고 오는 거예요. 바울을 찾아. 그래서 거기서 점점 더 교인들이 많이 늘어나고 예수 믿는 사람이 늘어나니까 이제 그때부터 그리스도인이라는 칭호가 생겼다. 근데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칭호는 원래요, 우리말로 하면 예수쟁이라는 말이에요. 그리스도쟁이라는 거예요. 사실은 예수 믿는 사람이 많아지니까 그 사람들을 아 예수쟁이 이러면서 낮추는 말이었지만 나중에 그리스도인들이 순교하면서 자기 그래 너희들은 누구냐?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나는 예수쟁이다. 그러면서 순교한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우리가 그리스도인, 크리스찬 영어로 얘기하면 이 말이 이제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을 통틀어서 알리는 말들이 되었다. 그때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그 중에 아가보라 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가 큰 흉년이 들리라 하니 클라우디우스 때에 그렇게 되니라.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그런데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렀어요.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와서 그 선지자 예언자 중에 하나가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오늘날로 얘기하면 예언의 능력을 받은, 예언의 은혜를 받은, 예언의 은사를 받은 사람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야, 조금 있으면 흉년이 올 것이다. 그러니까 몇 해 후에 크라우스 때, 크라우스 디우 때 진짜 여기는 크라우스 디우는 누굽니까? 이 당시에 총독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때 정말로 흉년이 왔어. 그러니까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워져요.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워지니까, 이 예언이 성취고 어려워지니까 제자들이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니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그러니까 안디옥 교회와 교회 장로들이 먼저 의논을 해서 위험을 겪고 지금 기근을 겪고 있는 예루살렘 교회에 오늘날로 하면 헌금을 걷어서 보낸 거예요. 이게 교회 간의 협력과 교회 간의 하나됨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될 건 뭐냐? 우리가 먼저 복음을 전하고 어디 가서 예수를 전할 때 우리가 먼저 믿음이 굳건해야 되고 성령이 충만해야 된다. 그리고 어디서나 덕 있고 착한 사람으로 인정받아야 돼. 그리고 우리가 입술로 말로 복음을 전할 때 놀라운 기적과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끝내는 이 안디옥 교회 교인들이 점점 많아지니까 선지자가 예루살렘에 기근이 올 것이다 하니까 기근이 와서 예루살렘이 어려워지니까 물질로 서로 돕고 부조했다. 헌금해서 서로 도와줬다. 우리는 이것은 교회가 교인들이 어려울 때 서로 돕고 부조하는 정신이 있어야 될 것이다. 그래서 제가 오늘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교회라고 했어요. 그러면 오늘 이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교회는 어떠냐? 핍박을 두려워하지 않는 교회다. 스데반이 핍박받고 순교했지만 이 사람들이 흩어지긴 했지만 흩어지면서 핍박이 올 것을 알면서도 가는 곳곳마다 예수를 전했어요. 전도했어요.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 있고 잡아다 가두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도 이 사람들은 성령 충만하니까 믿음이 분명하니까 가는 곳곳에 가서 예수를 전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예수 중심교회였다. 오늘 아까 말씀 중에 중요한 건 뭐예요? 이들이 복음을 전하니까 주의 능력으로 주를 선포하니까 주의 손이 이끌어가고 주님이 이끌어간 게 교회는 예수 중심, 예수님이 성령을 보내서 역사하고 기적을 만들어내고 교회를 성장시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뭐냐? 섬기는 교회가 복된 교회다. 안디옥 교회는요, 안디옥 교회가 유명해진 게 이때부터 이제 모든 복음 선교를 베풀고 돕고 하는 일이야. 먼저 생긴 예루살렘 교회를 도왔어요. 예루살렘 교회를 도왔어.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워지니까 헌금을 해서 부조를 그쪽에 보냈다. 그러니까 안디옥 교회가 더 부흥한 거예요. 안디옥 교회가 더 부흥하니까 나중에 사도 바울이 이제 전 세계, 전 유럽 지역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할 때 그의 후원자가 되고 그를 파송하고 그를 위해서 기도하는 교회, 복된 교회가 됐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교회 속에는 지금 어떤 사람이 있어야 되냐? 이렇게 해서 교회가 형성됐는데 교회의 3요소는 뭐냐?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가 있어야 돼. 오늘 예수 믿고 흩어진 사람들이 먼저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다음에 영혼을 돌보는 목회자가 있었어요. 바나바가 파송됐는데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니까 이 바나바의 인격과 바나바의 여러 가지 믿음 충만, 성령 충만한 것 때문에 다른 사람이 감동받고 바나바가 더 있어달라, 바나바 보고 더 있어달라 그랬어. 바나바가 1년 동안 있으면서 기도하고 심방하고 하면서 교회를 만들어 나갔죠. 마지막으로 협력하는 동역자가 있어야 된다. 오늘 바나바는 이 부흥한 안디옥 교회를 혼자 일하지 않고 동역자 바울을 데려다가 함께 일하기 시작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아무쪼록 우리는 우리 교회를 섬기면서 이렇게 오늘 이런 교회의 믿음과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교회가 돼서 핍박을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고 섬기는 교회가 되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있고 영혼은 돌보는 목회자가 있고 협력하는 동역자가 있어서 우리 봉명교회가 이런 인적 자원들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것이 내가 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하면 내가 그 일을 감당해야 돼요. 그래서 그 일을 감당할 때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나타나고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고 기적이 나타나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시니 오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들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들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 봉명교회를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교회, 우리 교인들은 착하고 덕 있는 교인들이 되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예수님이, 주님이, 주님의 손에 함께하여서 새로운 부흥의 역사, 놀라운 성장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